삼 대장이 포 시즌스 호텔에 왔다.
어허.
야.
여기는 이제 사계절 아름다운 포 시즌스 호텔, 오성급 호텔이죠.
자, 우리가 여길 왜 왔냐? 여러분, 팥빙수가 얼마 정도 가격이 적당하다고 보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칠천 원? 육천오백 원? 진짜 싼 데는 오천 원.
아, 우습습니다.
왜 웃으세요?
우습습니다.
왜 웃으세요? 왜 웃으세요?
어, 재밌다.
왜 웃으세요? 왜 웃으세요?
이 포시즌스 호텔 망고 빙수 얼마인지 아십니까? 구만 육천 원.
와, 구만 원?
말도 안 돼.
빙수가? 아니 뭐 빙수에 저 뭐 살치살이라도 갈아가지고 들어가나요?
금이 올라간대. 금. 금? 이십사 케이 금. 예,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오케이, 십만 원이야 빙수가.
예, 구만 육천 원짜리 빙수 바로 들어가서 보시죠. 예.
오케이.
어, 대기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대기. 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기 만성. 예, 대기를 너무 오래 하면 만성 피로가 옵니다.
<laughs>
아, 약간 피로합니다. 그래서
이, 이게 호텔 냄새야?
어, 제가 그 제가 여기서 일 박 호캉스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예.
엄청 비싸잖아.
아, 뭐 그 정도 능력은 제가 됩니다.
<laughs> 가불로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약간 굉장히 그 고급 호텔입니다. 여기가.
아, 그래?
예.
방도 좋아?
방 좋죠. 아, 방 좋죠.
어, city view잖아.
방 그냥 저 버튼 하나 딱 누르면 커튼이 지, 지 이렇게 돼.
오.
그래서 이제 구만 육천 원 팥빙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대기 걸어놓을 때 보니까 그 돈을 주고 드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있었어?
예.
그분들이 진짜 어떤 분이신 거지? 그런 빙수를 시켜 먹는 분 어떤 분인지 궁금해.
어. 난 솔직히 유튜브, 유튜브 아니면 절대 안 먹지.
나도 못 먹지.
어.
난 먹어.
먹는다고?
난 돈 있으면 먹어.
돈 없잖아.
돈 없잖아.
그래서 안 먹은 거야.
자, 왔습니다.
빙수 메뉴가 따로 있네.
빙수가 있어, 이렇게.
이름이 뭐야?
이거 골든 제주 애플망고야.
골든 제주 애플망고.
골든이 진짜 금이 올라가서 골든이야.
이게, 이게 구만 육천 원.
아.
딴 것도 근데 비싸긴 하다.
네. 근데 보니까 지금 여기에 이거 먹으러 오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응. 응. 아, 그래?
지금 그것만 나 두 테이블 봤어.
어, 맞아.
이,
아,
맞아.
이 빙수 먹는 것만.
진짜? 오, 이거 핫템이네.
피자. 근데 세 명이서 하나 먹어도 뭐 괜찮겠죠?
오케이. 어, 뭐 쫓아내기 하겠습니까?
<laughs> 구만 육천 원이잖아.
맞아.
오케이.
어.
아니, 재영, 뭐해?
어? 아, 제가 물을 쏟아가지고.
긴장했어?
아, 구만 육천 원짜리 빙수 먹는데 진짜 긴장돼가지고 물 쏟았어.
아니, 물을.
이런 데 가서 또 당황하지 않고 여유로운 척 해야 돼.
아니, 물을. 밑에 홍수야.
이건 당황 안 해, 이런 데서. 자주 와봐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맨 위에 금으로 싸져 있는 건 분자요리 기법으로 골든 요리라는 골든볼이라는 거거든요.
네.
노른자를 형상화시켜서 숟가락으로 터트리시면 보기 좋게 터트려 안에 우유 얼음이랑 조화롭게 드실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애플민트 우유 얼음이 들어있어요. 민트 얼음이랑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맛있게 즐기실 수 있고요. 안쪽에 페앙틴이라고 그래놀라 아시죠?
네네.
그래놀라 같은 저희 크런치한 식감 때문에 또 재밌게 즐기실 수 있고.
야, 대박이야.
계란 후라이를 터트려 먹으라고?
계란을 형상화한 거래, 이게. 이게
음.
이거.
분자요리로 만든 거래, 분자요리. 분자요리라고 있어. 그 요리 기법 중에 분자요리라고 있어.
원자보다 좀 큰 거? 어.
어.
아, 분모자 말고?
어, 분자.
와, 이거 대박이야.
오케이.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
요게 이제 펄 들어있는 망고 소스 같은 거.
어, 펄.
에.
요게 이제 샤베트 같은 거고, 이게 마시멜로라고 하신 것 같은데?
음.
요게 마시멜로.
아, 이 마시멜로야?
어.
아, 이 세트가 그거, 그거구나. 망고도 엄청 뭐 연어처럼 돼 있어.
야, 이거 애플망고인데 사과는 어딨어?
어?
아, 형, 형, 이런데
잠깐, 잠깐, 잠깐. 야, 터트려. 내가, 터, 내가 터트린다?
예.
어떻게 터뜨리는 거야?
근데 뭐 계란,
자연스럽게 터지면서 이렇게 스며든댔어.
우와, 우와.
뭐 계란 노른자인데?
뭐야?
그렇게, 그렇지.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이쪽, 이쪽도 좀, 이쪽도.
이게, 이게 뭐라고?
분자요리.
신기하다.
어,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오, 밑에 다 흘러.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어, 자연스럽게 스며든다며, 너가.
아, 조용히 해.
<laughs> 조용히.
<laughs> 왜 소리 질러.
아, 아, 그래?
먹어봐, 먹어봐.
야, 은갈치 아니야, 은갈치?
아, 이게 민트 맛 난다, 민트.
아, 나 이거 금 좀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 금 맞지?
응.
식용금이야, 그거.
형, 금 다 먹지 마세요.
왜?
저도 먹어야 돼요.
아, 뭐야? 음.
어때?
아, 바로, 바로, 바로 맛없는데? <laughs> 근데 이거 먹어보자. 빙수를 먹어봐야 돼. 어떻게 먹는 거라고?
빙수 먹어봐.
그냥 퍼먹어?
아, 퍼먹어.
아, 이게 민트 맛이 약간 특징이네.
음, 어떻게 먹어야 돼?
이렇게 먹으면 되지, 이렇게.
아, 이렇게? 어, 아, 안에 빙수
망고.
오, 오, 좋아.
나왔다. 음, 우유 얼음이다.
음. 음, 망고가 되게 부드럽고 달콤해.
엄청 부드러워.
음. 뒤에는 약간 쌉싸름한 민트 향이 쫙 나네.
엄청 부드러워, 근데.
음.
나, 나 금 먹어보고 싶어, 금.
나도
야, 금 많이 먹어라, 얘들아.
이게 금이야?
금.
음.
오.
아무 맛도 안 나, 금.
음, 아무 맛도 안 나네.
음.
응? 어, 안에 뭐 있다. 응?
형, 소리 지르지 마. <laughs>
아, 안에,
음.
괜찮아요. 아, 크런치한 게 이거네.
음.
어, 크런치한 게 이건데, 뭐, 음, 이런 게 들어있어요, 이런 거.
뭐, 오야, 쩐다.
아, 그 그래놀라 같은 거 있겠다, 그래놀라.
어.
오, 맛있어.
야, 야, 그리고 이 얼음도 그냥 무- 얼음이 아니라 진짜 우유 얼음이야.
음, 우유.
어, 고소해.
음.
오, 이 그래놀라 이게 엄청 맛있네.
그래, 놀라. 이거 먹으면. 그래, 놀라.
음, 맛있어.
우유가 좀 심심하면 이거 부으라고 하셨거든요.
음.
부을까요? 펄 들어있는 망고 소스?
아, 심, 아, 심- 아, 심심해요?
지금 안 심심해.
안 심심해 아직?
음.
어, 이거 먹어보자. 그럼 샤베트.
샤벳?
샤베또.
샤베트 아요.
야, 근데 이거를 그 어떻게 어떻게 구만 원이라는 생각을 했을까?
구 점 육? 음, 샤베트 맛있다. 부드러워.
음, 진짜 그냥
음.
음, 찐해 맛이.
과일 갈아서 얼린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이걸 이걸 어떻게 하다 구만 원이라는 가격이 나왔을까 도출이.
그러니까 일단은 애플망고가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대요.
그렇지.
그것도 있는데, 근데 알잖아, 호텔 형 호텔 짜, 짜파구리 얼마였어 옛날에.
아니 그래도 아니 솔직히 아 그냥 아, 삼만 얼마긴 했는데 아니
그래, 그런 거야.
아까 햄버거도 한 삼만 얼마 하더라고.
음.
아니 근데 이거 빙수잖아.
애플망고 이렇게 썰려 있는데?
형, 그러면 호텔에서 숙박하는 거 하루에 육십 얼마인데 그런 거야.
<laughs>
그냥 그 가격이 그냥.
알만한 사람이 왜 그러세요?
이건 그러니까 감성가야.
어?
그렇지.
야!
빙수 안에? 아 맞죠. 밑에 뭐 있다 그랬어. 민트.
나 와, 와사비 같아, 와사비.
밑에 이거 초록 색깔 있어, 초록 색깔.
민트래 민트.
음.
음, 독특하다.
그 제가 이걸 찾아봤는데요.
음.
많은 사람들이 이 밑에 초록 색깔 민트 부분에 좀 충격을 받았다고 해요.
음, 난 맛있는데?
일단 맛있는데? 이게, 이게 이렇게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우린 약간 민초단이잖아.
이게 민트가 아닌데 그리고?
살짝 민트맛 나는데?
녹차인데?
약간 소래눈? 소래눈 맛이야.
음, 음.
근데 식감이 독특한데?
음, 식감이 머랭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흰자 약간 덜 익었을 때 그런 느낌? 아, 근데 이 망고가 진짜 맛있어.
아, 나 망고도 좋거든?
음.
근데 망고보다 이게 더 많았으면 좋겠어. 이게, 이게 너무 없어, 빙수인데.
음.
난 이거 안에 그래놀라.
이게
너무 맛있어.
음, 그래놀라 맛있어.
맛있어요?
아, 이쯤에서 한번 부어보자.
음. 펄펄 눈이 옵니다.
카운팅 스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빙수 위에 펄.
죽이야, 죽 이거.
오.
죽이네, 진짜.
음.
그냥 먹어봐.
그냥 먹어봐?
어.
펄 들어있어.
오.
호박죽 같아, 호박죽.
그렇네.
오잉? 뭔 맛이지?
음, 그거다. 공차에 망고 요구르트라는 음료 시키면 그 안에 들어있는 화이트 펄. 화이트 펄.
아, 파팔?
음.
어. 쫄깃쫄깃한 펄은 아니고 화이트 펄.
그건 아니야. 거의 무맛이야.
음, 맛이 진하진 않다.
그치, 식감이지, 식감.
향, 향만 있어, 향만.
음, 근데 너무 또 진하면 너무 다니까.
야, 나 이 그래놀라가 이렇게 맛있더라.
야, 근데 망고 진짜 많다.
음,
아니, 빙수가 아니라 이거 그냥 망고야.
이거 마시멜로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음.
이건 따로 먹는 게 맛있다고 직원분께서 추천해 주셨어. 음,
어때?
되게 달고 되게 부드러워. 녹아. 입에서 녹아.
맛이 멜로야?
어, 맛이 호러도 아니고 로맨스도 아니고 멜로야 이거. 코미디도 아니야.
아씨, 난 에로가 좋은데. 근데 내가 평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빙수 진짜 고급져.
음,
말이 안 될 정도의 퀄리티는 맞아.
음.
음,
그래도 구만 원 했나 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게 퀄리티가 차원이 달라.
음.
음, 다른 그냥 브랜드 빙수들이랑.
그리고
아, 차원이 달라.
음,
밑에 이 눈꽃 이 빙수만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안에 되게 다양한 식감 즐길 거리가 있어요.
음.
이 한 그릇에 즐길 거리가 좀 많다 해야 되나? 위에 아까 그 터뜨린 것부터 시작해서.
음, 근데 이거는 <laughs> 왜요?
저런 소리 할 것 같아가지고.
쓴소리?
<laughs> 어, 되게 서민스러운 소리.
야, 예, 아까 여기 들어오자마자 야, 이런 데서 왜 자는 거냐?
너 왜 그러냐? 네.
야, 우리 여기서 일 박 하고 가자 이랬는데 나 그냥 돈으로 줘. <laughs> 야, 없어 보여.
그게 아니라 들어봐. 굉장히 맛있어.
음,
내가 진짜 내가 먹어본 빙수 중에 그게
말이 안 되긴 하지.
음, 음,
진짜 거의 탑급이고, 내가 또 원래 망고는 잘 안 먹잖아.
음. 근데 민트도 좋아하잖아.
어, 근데 맛있어. 응. 어, 그리고 이 그래놀라 이거.
음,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일단.
음,
음, 근데 우리랑은 잘 안 맞아. 여유가 있는 사람이 와가지고 음, 즐기는 거지. 사실 우리 컨텐츠 때문에 먹을 수 있는 건데
찐또배이들이 와가지고.
음,
일상생활에서 못 먹잖아.
그래서 진짜 나도 어디 여행 같은 데 가면은 나 진짜 막 쓰잖아 돈. 나 진짜 안 아끼는 편인데 나 이거는 먹을 자신이 없어.
그래.
나도 이건 못 먹겠어. 나, 나 짜파구리도 삼만, 삼만 팔천 원 내고 먹으려고 그랬잖아.
음, 나도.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성급 호텔을 거의 정복을 했습니다. 네. <laughs> 제가,
직원, 직원분이 바로 옆에 계신데 그런 말을.
제가 정복한 호-, 호텔이 일단 첫 번째 하얏트,
음. 어, 하얏트 좋지.
힐튼, 조선.
음,
그 다음에 그 일본 호텔 있어요.
음.
이름 뭐였지? 지콘가?
웃어?
<laughs> 아무튼 뭐 있었어? 니콘가?
아, 이거?
니코니코니?
<laughs> 근데 여기, 여기도 오성급이라고?
여기 서울에 있는 호텔 가격대로 쳐- 치면 다섯 손가락 안에 들걸요?
오, 오성이네.
여기 시, 여기 시그니엘급이라고?
시그니엘보다 살짝 싸.
근데 본인은 왜, 왜 호텔을 그렇게 저거 하세요?
호텔 좋아요. 좋은데 그냥 저랑 잘 안 맞을 뿐이에요.
네.
제 성향이랑.
근데 이제 호캉스가 이제 각광받는 이유가 요즘 호텔이 이제 잠만 자는 곳이 아니고 여러 가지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 호텔 안에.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호캉스를 즐기는 입장에서 뭐 기념일이다, 아니면 특별한 하루를 보내고 싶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좀 돈 한번 써가지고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건 나쁘지 않아요.
음,
확실히. 기념일에 오는 건 좋아.
음. 그리고 약간 대접받는 느낌이 든다 해야 되나?
와,
잘 봐.
어, 그래?
이것도 대접으로 나오잖아, 이렇게. 난 약간 좀 서비스.
난 그런 건 없어.
넌 진짜 뭐 권력, 막 명예, 뭐 그런 걸 중시해서 그래 너가. 난 부담스러워 오히려.
나는 사실 나, 나도 난
아니, 나는 부려먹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니고 저도 좀 편안하고, 어?
<laughs>
날 위해서? 어, 감, 약간 좀 감사하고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아, 다 먹었다 거의.
구만 원 녹였네?
진짜 녹았어.
아, 진짜 녹아.
진짜 녹았어. 아, 이게, 이게 맛이 난 신기한 것 같아, 이게.
그 약간
어떻게 보면 잘못 보면은 그거, 그것처럼 보이기도 해. 게장.
아, 아,
<laughs> 게장 같아.
아, 녹, 녹내장?
아, 내장.
어, 내장 같아.
게장, 내장.
음.
그리고 이 망고 엄청 달아. 우유 빙수가 더 필요해.
맞아.
근데 망고 맛있다.
음. 망고가 제일 많아 그냥.
저처럼 여자친구가 망고 좋아한다?
음,
여기 이거 완전 장, 환장할 것 같아.
음.
음, 음.
어, 금 있다. 금 아까
아, 그럼 먹어야지.
아, 나 좀 챙겨가려고.
많이 모은 다음에 녹여서 목, 목걸이 만들어.
진짜 금이야 이거 봐봐. 이십사 케이야. 여기 좀 붙여가지고 좀 더 넓힐까 영역?
저기 금.
금.
이렇게, 이렇게 가서 팔아, 이렇게.
이 금이 얼마예요?
아, 그래도 빙수만 나온 거 아니네.
음.
이렇게 좀 즐길 수 있는 게 나오네.
그리고 양이 둘이서 먹으면 충분하고 남길 수도 있는 양이야.
그러게. 커플이 먹으면 좀 꽤 많은 양이다.
음. 근데 이건 솔직히 말하면 더치페이 각이야. <laughs> 너무 비싸.
무조건이야. 그리고 그날 저녁 굶어. 라면 먹어.
와, 화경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사줘.
야, 구만 육천 원 사줘. 구만 육천 원 내고.
와가지고 그것도
화경이?
근데 화경이도 거부할 것 같아. 구만 육천 원이라는데.
<laughs> 아니, 화경이 사달라 한다? 사주지 나는.
오. 그리고 이 그릇도 약간 좀 고급지다. 궁중 그거 같아.
어, 맞아. 근데 고급진데 이 망고 이거 소스가
음.
음.
그냥 계란찜 묻은 것 같아.
이거 이렇게 싹싹 비워 먹는 사람이 있었을까?
끝났습니다.
자, 구만 육천 원.
이야, 호기심 많으신 분들, 돈 넘쳐나시는 분들,
음.
아니면 가오 잡고 싶으신 분들 제 집에 가는 거죠?
예.
이거 얼마야? 근데?
여기 육십 얼마? 오십 얼마, 육십 얼마 할 거야.
뭐 관심 있으시거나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빙수도 먹고 여기서 호캉스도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보증금 이천만 원짜리 저 사무실로 가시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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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 주차 등록했어? 야, 주차 비싸 여기.
죄송했어.
오케이, 가자.
야, 근데 이거 월세, 우리 집 월세보다 비싸네.